네, 지금 집 보러 왔는데 연락 두절됐네요. <clears throat> 지금 호주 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일주일 동안 집을 못 구하고 있어요. 아마 대부분이 그러실 건데 이게 보면은 욕심만 좀 내려놓으시면은 아마 금방 구하실 거예요. 근데 이게 또 집 위치도 중요하고 대중교통도 중요하고 중요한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마음 편히 구하실 거고, 그리고 꼭 이렇게 저처럼 와보셔야 돼요. 이렇게 어, 노쇼 당하더라도 꼭 와보셔야 되고 <clears throat> 앞으로 계속 호주에 있을, 있을 거라서 어, 예비 워홀러 분들이나 꼭 어, 와서도 힘들어하는 분들한테 좀 힘이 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언제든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어, 질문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 준비 없이 왔어요. 그래서 다 지금 몸으로 부딪히고 <clears throat> 다 그냥 뭐 알아보지도 않고 와가지고 좀 개고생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꼭 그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네. 뭐 영어 공부 또한 물론이고 영어 공부는 꼭 하셔야 돼요. 네. 그래야 삶의 질이 올라가고 어, 삶의 질이 올라가면은 그 여기 그 호주 생활에서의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갈 거예요. Hey, how are you? 딱 이 정도만 합니다. 영어는 제가 <clears throat> 그 한국에서 딱 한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 그냥 독학으로 혼자 공부를 했고요. 네. 어우, 이게 참 쉽지 않네요, 여러분. 항상 남자분들은 막 생각하잖아요. 막 어떻게든 부딪혀서 무조건 이겨낼 거다 막 하면서. 근데 저도 여기 와서 생각을 좀 고쳐 먹었습니다. 네. 화이팅!